또 아까 질문하고 싶다고 있었지 않았어?
아,
괜찮아. 괜찮아. 막 얘기해봐.
제가 그 또 다른 약사님한테 여쭤봤는데 면접 어떻게 보냐고 물어보니까
대표해서. 하...
돈 얼마나 받고 싶냐고 물어보신다고 국장님들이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
이게 면접을 봤을 때 면접을 대하는 우리들의 자세를 얘기해보자.
네,
내일 우리 열 시에 만나요? 이러면은 긴장되지?
네.
나도 긴장돼. <laughs> 왜냐면 나도 최, 새로운 사람 만나잖아. 근데 왜 내가 약사님 혹시 생각하는 급여가 있으세요? 이렇게 모의로 한번 면접 봐보자. 그럼 되게 민망하게 들어와. <laughs> 저 민망해. 저 오늘 면접 보는 약사. 어, 네, 안녕하세요, 약사님. 이러면서 저 저쪽 가서 얘기하실까요? 이러면서 딱 저로 가. 서로 어색한 <laughs> 시간이 시작되는 거거든? 그럼 아, 약사님 혹시 지금 몇 년 차 되셨는지요? 이렇게 물어봐. 그럼 보통 뭐 제가 뭐 일 년 동안 어디 했고 이런 거를 우리 이제 우리 나이에는 카톡이 먼저 다 왔어. 이미 서로 문자로 뭐 제가 예를 들어 읽어줘?
음, 네.
어떻게 보낼지. 일단 안녕하세요. 누구누구 약사입니다. 구인 공고 보고 연락드립니다. 화요일 뭐 파트로 지원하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. 뭐뭐 출신에 <clears throat> 몇 년도 졸업하였고 졸업 후 지금까지 뭘 하고 있으며 약국 경력은 실습으로 삼 개월 정도 어디서 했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 또 한 명은 공고를 보고 뭐뭐뭐 지원하고자 연락드렸습니다. 이름은 누구이고 삼십 세 여자이고 경력은 내과 정형외과 이비인후과 밑에 약국에서 약 이 년 근무했습니다. 제이브이엠 좋은 스틱 산재 조제기 다룰 수 있고 심평원 면허 등록 가능합니다. 이것도 못 알아듣겠지, 이게 무슨 얘기인지. 면허를 등록하는 제도가 있어요. 인당 칠십오 건을 기준으로 하루에 예를 들어 우리 약국이 칠천오백 건을 하는데 그 시간에 약사 면허가 한 장이야.
아,
그러면 나 혼자 칠천오백 건 하면 말이 안 되지. 그리고 요일을 쪼개서도 가능하다고 하셔서 뭐뭐뭐 지원하고 명시하는 시간도 할 수 있고 대중교통 이용할 예정입니다. 왜냐면 주차가 안 된다고 했거든.
음,
뭐 이런 식으로 연락 기다리겠습니다. 근무는 몇 월 며칠부터 가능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디테일하게 주면 뭐 나는 이렇게 얘기하지 뭐 다음 주에 바로 출근하셔도 되고 내가 마음에 들면.
음,
그런데 <clears throat> 놀러 와서 한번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출근하셔도 되는데 시급과 사대보험 분 어떻게 해주시는지 궁금합니다. 이렇게 카톡이 왔어. 그쪽에서. 음, 그래서 내가 뭐 사대보험은 어찌어찌 하고요. 식사는 나가서 먹고요. 그건 제가 지원하고요. 뭐 이러면서 막 시급 얘기를 막 해. 젊은 약사님들이랑은. 이제 요새는 잘 못 구하니까 내가 너무 걱정 안 하시고 <laughs> 오셔서 한번 보시고 결정하셔도 되니까 좀 편하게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니까 상세한 설명 감사하다. 언제부터 출근할 수 있는 걸로 하고 제가 시간을 내서 가서 한번 뵙고 싶다. 그래서 서로 시간 맞춰서 한번 얼굴 만나봤지. 그리고 이제 얘기하고 근무 이십 년 이상 된 누구입니다. 뭐 뭐 이러기도 하고. 그 딱 이렇게만 연락 오는 사람도 있어. 약사 구하셨나요?
오, 진짜 알바몬 같다.
어, 아니 그냥 딱 그렇게만 물어봐. 그러면 혹시 기본 프로필 좀 주실 수 있을까요? 뭐 이렇게 내가 거꾸로 역으로 하기도 하고.
오.
급여는 대충 우리가 이게 있잖아.
네.
지금 뭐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사이 정도가 지금 상황이거든.
네.
음. 내가 뭐 나는 삼만 원 줄 예정인데 약사님들이 싫을 수가 있잖아. 근데 이렇게 서로 타협이 안 될까 봐 국장이 오히려 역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. 약사님이 생각하는 시급은 어느 정도세요? 이렇게. 저는 뭐 이래 이래 해서 이렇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데 우리 여건상 어렵잖아. 만약에 시급이 안 맞으면. 그럼 제가 아 죄송합니다. 저희 약국은 이래 이래 해서 지금 아직 그만큼을 낼 여력이 없어서 서로 시급에 대해서 안 맞는 것 같습니다 하고 이제 면접도 안 보기도 하고. 준비를 해야 돼 내가. 근데 일 년 차 때는 많은 걸 바라지 마. <laughs> 솔직히 우리 국장 입장에서 오셔가지고 아 그냥 국장님이 정해놓은 시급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드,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일 년 차 때는 팁을 주자면.
음.
너무 막 아래를 얘기하면 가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그냥 적당한 선에서 다들 아시거든. 우리가 이제 흐름을. 그러면 그래도
근데 아직은 적당한 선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.
보통 근데 일 년 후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상황에서 일 년 차가 안 된 약사님들은 보통 이만 오천 원씩을 얘기하는 것 같아. 올해는 또 모르겠다. 음, 그랬던 것 같아. 사대보험은 보통 원래는 반반이 법적으로잖아. 근데 하, 전액을 다 해주는 이런 이상한 관례가 있어요, 약국이.
오,
어,
음, 그런 경우가 또 있고. 뭐 퇴직금도 그렇고 이런 부분은 디테일한 조항은 약국장님들마다 조금씩 달라. 근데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. 사대보험이 뭔지도 모를걸?
알바 하면은 아, 그쵸, 그쵸.
근데 알바 안 한 학생들은 뭐예요? 이럴 때 모를 것 같아.
잘 몰라요.
그치? <laughs> 지금 표정이 나 모르는데? 국민보험, 그 건강보험이랑 요양보험이라고 산재보험 일하다 다치면은 지원해야 되고 고용보험! 아 이거다 이거. 건강보험, 국민연금, 고용보험, 장기요양보험. 근데 약간은 개념은 있어야 돼. 사내, 사대보험이. <laughs> 되게 비싸 사대보험. 왜냐하면 약사들 급여가 높아가지고 사대보험 엄청 나가.
음.
밥값도 엄청 나간다. <laughs> 몰라서 그렇지. 또 궁금한 게 있었어? 아, 한 달 월급
근데 그거는 시급을 음.
근데 뭐 시급 이만 오천 원이면
하면 그치 그치. 뭐 열 시간 일하면은 이십만 원 곱하기 막 예를 들어 오 일 하면은 한 사오백 하겠다. 그치? 응, 그 정도 될 것 같아.
근데 왜 이렇게 토요일날 일하기 싫어하는 거야?
토요일에 너무 바쁘잖아요.
그래서? 네. 나 진짜 궁금했거든? 난 진짜 토요 약사를 뽑지를 못하니까.
아,
나 너무 힘들거든? <laughs> 진짜로? 근데 토요일은 약국이 안 쉬잖아. 근데 약사는 없다? 근데 병원 다 해. 그게 더 바빠.
음,
진짜 힘든 것 같아. 좀 일해. 나- 나중에 면허 따면 토요일 날 좀 일 좀 해. <laughs> 학생들 너무 힘들어. 아, 바빠서.
근데 약간 그 약국 알바를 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토요일도 나가는 알바면은
토요일이 훨씬 바빠요.
약사님들이 토요일 날 가기 싫어하는 것도 말을 저희한테도 하시니까 토요일 날 하기 싫다고.
힘들어서. 어, 너무 힘드니까. 이게 하루 종일 할 일을 반나절만 하니까 너무 막 데미지가 큰 거지.
그리고 한 번 거기 토요일 알바 계속 하면 거기 거의 뛰어다녀야 되고 진짜 바쁘고
진짜 바빠요.
맞아.
그래서 별로 안 좋아.
맞는 것 같아.
이제 토요일, 금, 저도 토요일 알바, 약국 알바 했었는데 금요일 밤만 되면 제발 내일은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.
해봤어? 응. 스트레스 받아. 그 정도야. 너네만 그런 줄 알아? 나도 그래. 나도 금요일 밤 되면 아씨, 나 내일 처음 오는 약사님이랑 두 명이랑 나랑 우리 직원들이랑 해야 되는데 제발 간곡 간절하게 아무 일 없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런다니까 나도 나도 난 더 무서워 막. <laughs> 나는 알바생들이랑 해야 되고. 맞아. 이게 조금 힘들어. 간호사들도 잘 못 구한다 하더라고, 병원에서. 우리 의료계통도 주 오 일을 <laughs> 주 오 일을 그걸 해야 돼.